저는 오늘 양구군에서 나무 나누어주기 행사를 한다고 해서 받으러 가는 중입니다. 벚꽃이 금방, 아니 살구꽃이 금방 떨어졌습니다. 아쉽네요. 진짜 한순간인 것 같아요, 봄이. 그래도 아직 예쁜 서천 산책길. 나무를 태어나서 한 번도 심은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로 어, 나무를 심어보고 싶어요. 심으려면 땅이 있어야 되잖아요? 양구에는 제가 땅이 없기 때문에 부모님께서 잘 키워주시겠죠? <laughs> 근데 무슨 나무인지도 아직 몰라가지고 되게 궁금하네요. 이왕이면 봄에 맞게 좀 꽃 피는 나무였으면 좋겠어요. 행사장이 캐노피들이 여러 개가 있는 거 보니 아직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들어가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
매실은 약 안 쳐도 되는데
살구, 미니사과, 두릅, 자두나무, 대추나무, 매실. 헐, 복숭아? 대박. 특용작물은 마가목, 오미자, 두충나무, 벌나무, 머루. 어, 다 머루? 머루랑 오미자는 알겠는데 나머지는 잘 모르겠네요.
뭐 달라고 그랬죠?
어, 자두랑요.
자두하고
꽃이 예쁘게 피는 게 살구겠죠?
살구나 꽃이 이쁘죠.
응.
예.
감사합니다.
예.
자두랑 살구. 대추나무 할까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집에 대추가 이미 있어요. 이제 받으러 갈게요. 우왕! 자두나무. 저 다, 자두나무요.
자두, 자두, 예, 자두 넣고.
여기다 놓으면 되죠. 어, 자두나무 키우기 쉬워요? 그냥 심으면 돼요?
네.
물은 얼마나 줘야 돼요?
맨 처음에 심을 때만 주고.
아, 진짜 그 깊이 박아야 돼요?
여기 매듭 있잖아.
네. 이 매듭?
올라가지 말고.
네.
대충.
거기까지 박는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양구의 군화인 살구. 살구. 살구 받으러 왔어요.
살구요?
네. 우와, 여기 안에 다 넣으나요?
넣어드릴게요. 네.
매듭 지은 데까지 심으면 되죠.
이거 다 풀고 심으셔야 돼.
다 풀고.
네네네.
알겠습니다.
접한 거라서.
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있네요. 신기하다.
나무도 받았으니 이제 가뿐하게 집으로 돌아가 봅니다. <laughs> 진짜 눈 뜨자마자 나와가지고 초초의 끝판왕인데 벚꽃 아래 사진도 찍고 싶고. 가지마 봄아, 계속 봄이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예쁘죠? <laughs> 살구나무를 심어서 본가에서도 양구의 군화 살구꽃을 볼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네요. 자두는 어머니께서 태몽 중에 자두가 나왔었다고 했던 게 기억이라서 모르고 갔는데 급박하게 예, 자두를 골랐습니다. 우리 엄마 생각도 하고 보면서. 복숭아를 더 좋아하는데 복 제대로 열매가 나오게 하려면은 좀 어려울 것 같아서 그래서 조금 알이 작은 자두로 골라서 먹기도 좋잖아요. 복 맛있게 먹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나무 나눠주기 행사 갔다 온 나름 되게 짧은 브이로그는 여기서 끝. 안녕. 넣어도 돼?
어. 야.
우와, 우와. 나 이거 잘하면 진짜 너무 신기할 것 같아. 저 보여? 와, 징그러워. 나도 만져볼래. 와! 와! <laughs> 아니 진짜 나 딱 지렁이 처음 만져봐.